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순 없어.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돌아올 수 없는 그대. 네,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그럼 빠르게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그날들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정학 역할을 맡은 엄기준입니다. 2013년부터 시작한 뮤지컬 그날들의 네 번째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그날들을 사랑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이 있어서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2019년 그날들 개막을 기념하여 즐거운 럭키 드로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객석 1층 ND 부스로 가시면 티켓 확인 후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부터 당첨자를 뽑아보겠습니다. 진행은 우현 씨.
예, 반갑습니다. 무영역의 남우현이라고 합니다. 예, 첫 번째 상품으로 아이크림 페이스 오일입니다. 네. 뽑히신 분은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거기 가서 찾아주시면 되고요. 제가 뽑을까요?
빨리 진행해 주세요.
제가 기준 씨가 예.
빠른 진행. 자, 객석 1층 11열 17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상품은요, 아랑가 초대권 및 MD 패키지 교환권입니다. 두 번째는 그녀 역을 맡아주신, 네, 서현 씨가 부탁드립니다. 예.
1층 21열 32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세 번째 상품은 와인입니다. 예. 사서 역을 맡아주신, 네, 민정 씨가 한번. 예.
3층 3열 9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네 번째 상품은요, 그날들 초대권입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볼 수 있는 초대권인데요. 서인철 배우님께서, 예.
1층이네요. 1층 1열 26번.
축하드립니다. 예, 다섯 번째 상품은요, 클래식 기타입니다. 예, 클래식 기타. 이번에 주인공은 여기 들고 계신, 예, 영수 배우님께서, 예, 굉장히 잘생겼죠? 직접 뽑아주세요.
객석 1층 13열 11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날들 오픈 위크에 찾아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5월 6일까지 이곳 블루스퀘어, 블루스카이 아니라 블루스퀘어에서 네, 열심히 공연할 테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성원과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이크를, 예.
아, 그럼 이제 또 커튼콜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제가 다 같이 하면 셋 넷을 외쳐주십시오. 자, 다 같이! 셋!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에게 신과 노래는 애달픈 날씨, 아무도 되지 않는 암흑 속에서 조그만 읊조림은 커다란 빛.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거미줄처럼 얽힌 이 세상 속에서 바람에 날리는 나뭇가지처럼 흔들리고 넘어져도 이 세상 속에는 마지막 한 방울의 물이 있는 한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